굿모닝 뉴송의 현지용 목사입니다. 일을 하다 보면 죽이 잘 맞는 사람이 있다라고 우리가 가끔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꼭 다 설명하지 않아도 원하는 것을 서로 알고 눈빛만 봐도 또 우리가 기대하는 것을 읽을 수 있는 것, 죽이 맞는다, 혹은 코드가 맞는다, 호흡이 맞는다, 우리가 그런 말들을 하죠. 아무래도 그런 것이 맞는 사람하고 같이 일을 하다 보면 시너지 효과도 생기고 또 일도 훨씬 효율적으로 진행이 되고 그리고 또 일을 할 때도 조금 더 즐겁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러지 않으면 설명하느라고 좀 더 시간도 더 많이 가게 되고 또 어떨 때는 핀트가 맞지 않아 가지고 더 일을 고쳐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죠. 하나님과의 함께 일하는 것 안에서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는 것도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지만 또 한 가지는 하나님하고 코드가 잘 맞는가, 그리고 하나님과 죽이 잘 맞는가, 이런 표현을 좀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코드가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하고 코드를 맞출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코드를 맞추려고, 마음을 맞추려고 부단히 노력하고 애쓴 사람이 바로 다윗이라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잖아요. 성경에 나오는 칭찬 중에 가장 큰 칭찬입니다. 그래서 마음에 합하다라는 것은 행동도 당연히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하고 생각과 마음이 하나 되고 일치한 것, 이것이 바로 마음에 합한 건데 다윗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뭐냐면 블레셋이라는 그 나라가 이 그일라라고 하는 한 도시를 공격을 합니다. 그일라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는, 이 유다 사람들이 있는 지역의 성읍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한테 질문을 해요. 다윗이요. 하나님, 블레셋을 공격할까요 말까요? 하나님은 가라, 가서 블레셋을 공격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다윗이 가려고 하는데 반대에 부닥치게 되죠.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반대합니다. 아, 우리도 어렵다. 우리도 지금 상황이 좋지 않은데 무슨 그일라를 도와주냐. 그래가지고 반대합니다. 그때 다윗은 타협하지 않아요. 타협하지 않고 누구의 말을 들을까 다시 결정합니다. 누구 말을 듣냐면 하나님의 말을 듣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다시 묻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또다시 똑같은 말씀을 하세요. 블레셋을 공격하라. 그일라를 도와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뜻대로 그대로 순종을 하게 됩니다. 다윗이 그일라를 지키고 블레셋을 공격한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순종했으니까요. 그러나 이 말씀 보면서 다윗이 그 마음을 하나님께 합하기 위해서 묻고 또 묻는 그 과정, 우리는 이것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조건을 따지고 주변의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면 그일라 하나님 나라 이 유다 사람들이 멸망되었고 하나님도 매우 아파하셨을 겁니다. 다윗 옆에 있는 사람들이 뭐 보통 사람들인가요? 다윗과 끝까지 남아서 힘을 주고 또 다윗에게 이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희생하는 자들, 너무나 고마운 사람들인데 그들의 말을 거스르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다윗은 확실하게 마음의 결정을 내려요. 하나님의 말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묻고 그것에 순종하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선택하신 거죠. 세우신 거예요. 그리고 그를 지금 도망가고 있는 상황에서도 절대로 다윗에게 넘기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보호하시는 특별한 보호하심을 다윗에게 허락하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 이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물어보자. 우리가 하나님하고 마음이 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주님의 뜻을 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의 소리 혹은 내 주변의 소리, 측근의 소리들은 때로는 죄성의 소리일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마음이 아닌 사람의 마음의 소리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재차 하나님께 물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했고 또한 순종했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물으시고 주님의 뜻만 순종하겠다. 주님의 의지와 주님의 의도만 나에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이 마음, 하나님과 하나 되어 있는 이 마음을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을 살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은혜로운 수요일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다윗처럼 주님의 뜻만을 묻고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드리는 그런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